안녕하세요. 오늘은 홍대 앞에 나와봤어요. 요즘 11시까지 시간 연장이 됐지만 식당들은 썰렁하네요. 대통령 선거를 위해 영업시간을 연장했지만 17일 현재 1일 확진자가 60만 명대를 기록하고 사망자도 429명이나 나올 정도로 심해졌습니다. 여기서 잠시 다른 나라 상황을 살펴볼까요? 인구가 우리와 비교도 안 되는 인도가 2,500명, 미국이 5만 명, 브라질이 4만 4천 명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축구 경기 보셨죠? 경기장에 관중이 몇만씩 운집하고 마스크도 안 쓰는 나라의 확진자가 고작 9만 명입니다. 또한 코로나 방역을 거의 포기했던 아르헨티나가 4,500명, 콜롬비아는 740명에 불과합니다. 반면에 사회적 거리두기와 사회통제가 심했던 베트남이 35만 명으로 우리와 1등을 다투고 있죠. 그동안 정부에 적극 협조했던 자영업자들이 지금 보시듯 큰 영업 손실과 빚더미에 앉았지만 코로나는 코로나대로 확산되고 성과가 없었죠. 그래도 홍대 앞은 전국에서도 제일 나은 편인데도 이렇습니다. 국민들의 이런 불만은 이번 대통령 선거에 반영되고 결국 정권 교체로 이어졌죠. 어차피 정부의 힘으로도 막지 못할 코로나라면 국민 생계에 더 몰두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 같아요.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한창인데요. 약소국인 우크라이나를 응원하는 건 인지상정이지만 우리나라와 러시아와의 관계를 잘 모르는 분이 많아요. 러시아는 한국의 10대 교역국으로서 대표적인 한류 국가입니다. 양국 간 비자 면제 국가로서 연간 70만 명이 두 나라를 오갑니다. 대단하죠? 삼성 휴대폰의 러시아 시장 점유율이 1위이며 현대자동차와 LG전자의 시장 점유율은 2위입니다. 뿐만 아니라 러시아와의 국제 결혼도 꾸준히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한 러시아는 북한이 도발을 억제할 수 있는 중요한 나라입니다.
이처럼 러시아는 사회경제 및 국익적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중요한 우방이므로 어느 한쪽 편을 들기보다는 어서 평화가 오기를 기원하는 게 좋겠죠. 제 그 수사적 관점에서 언어 표현을 할 때 우크라이나를 지지합니다 보다는 두 나라가 전쟁을 중단했으면 좋겠다는 표현이 좋겠죠. 마지막으로 산불에 관한 얘기인데 이번 동해안 산불로 서울 면적의 3분의 1이 넘는 소중한 숲이 잿더미가 되는 큰 재난이 일어났죠. 삼국시대부터 치산치수는 위정자들의 가장 큰 의무 중에 하나였죠. 어렵게 이룩한 산림녹화를 산불 방지 및 관리 미비로 순식간에 태워버리는 건 너무 아깝고 원통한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몇십 년 전만 해도 봄철에는 공무원들이 숲을 돌면서 산불 예방에 힘쓰던 기억이 납니다. 지구 기후변화로 인해 우리나라는 봄철에 건조 현상이 두드러졌고 물부족 국가로 분류됩니다. 우리나라는 산불 조심, 중국은 물조심, 일본은 눈조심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